안녕하세요. 캐드 고인물입니다. 아, 이번 어, 영상은요, 어, 이피라는 리습에 관한 것인데, 예, 제가 몸담고 있는 이런 전공 쪽에서는 이걸 그렇게 많이 활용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어, 기계, 특히 컴퓨터 공학 쪽에서 컴퓨터 메인보드, 마더보드라고 불리우는 것에 설계를 할 때 전원을 연결하는 선이 이렇게 예, 단자 부분, 그러니까 끝이 끼워지는 부분이 동그랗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말로만 설명드리면 뭐 해서, 에, 그래서 사례를 들어봤는데, 어, 메인보드 컴퓨터를 뜯어보면 이 메인보드, 마더보드라는 곳에 뭐 씨피유도 달리고 메모리, 램도 달리고 여러 가지가 달리게 되는데, 에, 그 모든 것들이 전원, 전선으로 연결이 돼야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표현을, 에, 기계 쪽, 컴퓨터 쪽에서 할 때, 예, 이 뭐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나 지름 같은 게 되게 중요한가 봐요. 이 단자가 주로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사례를, 어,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게 마더보드 전원 연결 그 회로도라고 불리는 건데, 에, 규격에 맞게 제가 한번 그려 봤어요. 그래서 이 EP 리습은 원점을 설정하고, 그러니까 이 전원 연결 소켓, 예, 주머니에 음, 뭐 왼쪽 아래점이나 오른쪽 아래점 같은 데를 원점으로 설정을 해놓고 나서 거기서부터 이, 어, 전원 단자가 연결되는 곳까지의 중심점을 X좌표로 나타내고 이 각각의 원은 지름이 몇인지 그렇게 표현해주는 리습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건설업 쪽에서는 그렇게 많이 활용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예, 대부분 치수로 그냥 나타내게 될 테니까요. 에, 그런데 컴퓨터 뭐 설계 쪽 이런 데서는, 어, 사용할 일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중요도 두 개로만 이렇게 <laughs> 분리를 해놨거든요. 에, 그래서 확인해 보면, 아, 두 개로 분리해 놓고 이걸 또 설명 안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아, EP 리습 로드 해 보겠습니다. 자, 원점을 설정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거기서부터 원의 중심점 X좌표, Y좌표를 각각 에, 지름과 함께 표로 작성하는 그런 리습이 되겠습니다. 자, 말이 기니까요. EP 리습 바로 로드, 어, 했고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좌표값을 위한 원점을 입력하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그 소켓의 왼쪽 아래 끝점이나 왼쪽 위에 끝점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예, 교차점이라고 되어 있는 곳 또는 끝점을 한번 지정을 해주고 나서 표를 만들 거니까 어디에 표를 만들 거냐, 그러니까 오른쪽에 여백에다가 적당한 곳을 이렇게 딱 찍어주면 좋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러 가지의 옵션이 나오는데 쿨은 아마 coordinate original 원점을 뜻하는 것 같아요. Ejector pin, BOLT C'B, sleeve core pin, 저도 잘 모르는 용어가 좀 나와서 이거는 에이아이에 의존해서 이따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그냥, 어, 원점만 이용할 거니까 C 옵션 그대로 스페이스바 땅 치고, 아, 시작 번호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왼쪽에 원본 그대로 어, 선택을 해 주셔야 되는데, 어, 원하는 시작 번호를 일단 일 번부터 시작하겠다라면, 에, 스페이스바 한번 딱 눌러주고 객체를 선택하라고 할 때 이게 걸치기, 윈도우, 어, 그런 방법으로 다 서-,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순서를 일, 이, 삼, 사 지그재그 순서를 지키려면 이 순서에 맞게 이렇게, 에, 지그재그로 쭉쭉 예, 클릭을 해줘야 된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순서대로 그림에 있는 순서대로 그대로 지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딱 눌러놓고 나면 뭔가 계산이 되는 것처럼 보이다가 확 하고 튀어나오죠. 그러니까 제가 원점을 이 왼쪽 아래 끝점으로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 번 단자가 위치하는 곳은 X, X좌표는 캐드에서 좌우를 관장하니까 이십오 밀리미터만큼 떨어져 있고 Y 지점은 이 원점으로부터, 어, 팔 밀리미터 떨어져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원의 지름은 팔 밀리미터가 되겠다. 뭐 그렇게 의미하는 걸로 이렇게 표를 쫙 한 번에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하죠. 어, 뭐 알이엠은 리멤버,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비고란 정도에 해당하는 것 같고요. 어, 이 심메스틱이 아마 약자인 것 같아요. 연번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엑스와이는 역시 좌표, 원점으로부터의, 에, 수평 수직 좌표를 뜻하는 것이 되겠고요. 여기까지만 하면 아주 쉬운데 저기 예제로, 어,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에, 구글 드라이브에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EP 리습을 로드했을 때 아까 다시 원점 여기를 한번 이번엔 오른쪽 아래를 클릭해 볼게요. 표를 만드는 건 여기 제목까지 예, 포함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이 아래쪽에다가 한번 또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ejector pin, bolt, 볼트는 아무래도 전기 회로에 관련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 그 볼트가 아닌가? 아, 그건 V죠, V. 자, 그래서 ejector pin, BOLT C'B, sleeve core가 뭔지는, 아, 잠깐 영상, 에, 이따가 중단했다가 바로바로, 어, Bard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ejector pin이라는 옵션을 실행시키고 나면 시작 번호를, 어, 또 입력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번엔 뭐 십 번부터 하겠다 라면 예, 십 엔터 하시고 객체를 여기서부터 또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가 있겠죠. 하나하나 하는 게 번호 순서를 맞추는 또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하면 어, 여기에 이제 겹쳐서 번호가 나오게 되는데 어, 순서를 제가 잘못 지정했네요. 여기 하나 클릭하고, 어, 이 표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좀 무브 명령을 이용해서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E J PIN이 뭔지 모르면 그거에 해당하는 좌표는 오른쪽 아래를 원점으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어, 이 십 번에 해당하는 게 여기 원점으로부터 X로 왼쪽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십일, 그러나 Y는 위로 가니까 이제 팔, 뭐 이런 건 동일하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diameter 지름도 뭐 동일하고, 근데 P 슬래시 L 대시 Z가 의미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E J length가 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걸 잠깐 제가 아, 녹화를 중단했다가 아, 각각에 해당하는 사항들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제가 영상을 생략했겠지만, 어, 제가 바드의 에이아이 기능을 이제 활용해 보니까 이 캐드에서 E J PIN P L Z가 의미하는 바 등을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뭐 여러 가지 그림도 보여지는데 역시 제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썩 알 수는 없는 것 같네요. 뭐 두 개의 객체의 결합부에 연결되는 핀을 의미한다, J PIN. 그래서 E와 J로 표현한다. 그래서 뭐 이게 지금 음 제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 건설업 쪽에 계실 테니까 <laughs> 어 좀 애매하네요. 볼트는 대충은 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해당하는 내용들, 그 이피의 옵션, EP 리습의 옵션에 해당하는 것들을 에, 제가 여기 캐드에다가 아, 넣어뒀습니다. 잠깐 멈춘 사이에 에, 해당하는 그 영상에 대한, 아니, 옵션에 대한 설명들을 다 여기 넣어놨으니까 차라리 이걸 공유해 드리고, 어, 뭐 건설업 쪽이 아닌 분들은 에, 또 기계 쪽에서 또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에, 저는 잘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설명 그대로 어, 바드에서 답변하고 있는 거를 붙여둘 테니까 아, 이 설명을 참조해 주시면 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이상으로 EP 리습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구글 도, 어, 공유 드라이브에다가 같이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